가수 이승기가 팬들의 사랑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이승기는 7일 Thank you 아이렌이라며 팬들의 선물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이승기는 4일부터 7일까지 2023 이승기 아시아 투어 콘서트 소년 길을 걷다 챕터 2 서울 공연을 무사히 마쳤다. 이어 4일 동안 행복했습니다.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라는 인사와 함께 See you in Japan이라며 일본 팬들과의 만남을 예고했다. 10년 만에 열린 이승기의 단독 콘서트에는 궂은 날씨에도 객석이 빈틈없이 꽉 찼다. 이승기는 콘서트를 찾은 팬들을 위해 특별한 공연과 이벤트로 감동을 선사했다. 이승기는 서울 공연 이후 5월 12일 도쿄, 5월 14일 오사카, 5월 21일 타이페이, 5월 27일 마닐라 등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 한편 이승기는 지난달 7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서 배우 이다인과 결혼식을 올렸다.